갑자기 차가 덜컹 하더니 핸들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차에 문제가 생겼나 싶었는데 브레이크가 문제가 생겼나 했었는데 룸미러를 보니까 엄청 무서웠어요. 심장도 두근두근거리고 제가 영상 속에서나 보던 일을 내가 당했구나 지금. 그래서 무서웠어요. 덤프트럭 기사님은 그냥 아예 멈추지도 않았고 그냥 그대로 쭉 직진해 버리시더라고요. 너무 사고 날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사고가 난 거잖아요. 운전자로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운전사한테는 평상시에 차에서 발생된 모든 소리에 예민하기 때문에 그 가지가 되었으면 아, 긁고 지나가고 있다는 걸 느껴요. 근데 앞차하고 추돌했는데 그걸 못 느끼면 말이 돼?
말도 안 되는 거지, 그거는. 졸았던가 딴 생각을 했던가 둘 중에 하나지.
몰랐다고 그러면은 좀 그게 이해가 안 가지. 150m를 끌고 갔다 그러면 아무리 승용차라 그러더라도.
모를 수는 없지. 그게 우기는 거지. 지가 모른다고 잡아 뛰겠지. 그래야지 좀 지가 저기 되니까. 그거예요, 그거.
모르고 그냥 갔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사실을 알고도 그냥 현장을 떠나버린 뺑소니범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년에서 30년의 징역형 또는 500에서 3천만 원의 벌금형이 처해집니다.
여기 CCTV가 그렇게 많은데 못 잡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는 게 그냥 저는 너무 황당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그래요. 진짜 목격자를 찾는다고 뭐 현수막을 내걸던 어쨌든 어떻게 해서든 찾고 싶어요.